안녕하세요. 어, 팔월 일일 말씀 나눔 시간입니다. 어, 사실은 오늘 아, 생명의 말씀이나 아니면 매일 성경과 같은 그런 큐티집을 구해서 팔월부터는 그 큐티집을 가지고 말씀을 나눌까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을 제가 한국에 와서 가정예배를 드리면서 그리고 또 페이스북에 설교문을 올리면서 일 장부터 쭉 계속해서 해왔어요. 그래서 오늘 벌써 이십 장을 이제 오늘 같이 함께 나누게 될 텐데, 어, 이제 곧 좀 있으면 마태복음을 이제 한번 다 이제 훑고 지나갑니다. 그래서 끝까지 마태복음 이십팔 장까지 어, 나누는 것이 좋겠다 싶어서 어, 오늘 마태복음 이십 장 예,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또한 오늘 또 아울러 여러분들과 이렇게 또 구두로 약속을 어, 하는 것은 이제 팔월 한 달 동안은 빼먹는 날 없이 매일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 저하고 이렇게 말씀 나누는 시간, 이제 저하고 이렇게 말씀을 계속 나누게 될 텐데, 어, 제가 빼먹지 않고, 어, 지치지 않고 그렇게 여러분들과 계속 매일매일 이 말씀 나눔 시간을, 어, 가질 수 있도록 힘 달라고 기도 부탁드립니다. 아, 오늘 찬송가 이십 장 찬양하심으로 우리 말씀 나눔 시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십 장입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밑뺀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 힘있어 영원히 변치 않는 주 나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충성 날 불러주시고 그 품에 품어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마태복음 이십 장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 성경 삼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예, 다 찾으신 줄로 믿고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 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삼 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육 시와 제구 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십일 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에 온 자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십일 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 받아가거늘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너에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내가 너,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 나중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지난 시간에 부자 청년을 보신 후에 제자들에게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는 것보다 어렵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십구 장 삼십 절에 먼저 된 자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 먼저 될 자가 많다는 말씀을 하심으로 끝이, 하시는 것을 끝으로 십구 장은 끝이 납니다. 그리고 이어 이십 장은 천국을 포도원에 들여보내는, 들여보내려는 주인의 비유에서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어서 비유로 가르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포도원 비유를 보면 좀 이상함을 느낍니다. 포도원 주인이 아침 일찍 장터에 나가서 품꾼들을 데리고 옵니다. 그들과는 하루에 한 데나리온을 주기로 약속하고 데려왔습니다. 여기서 한 데나리온은 하루 품삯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제삼 시라고 쓰여져 있는데 이것을 지금의 시간으로 어, 대입을 하면 오전 아홉 시가 됩니다. 오전 아홉 시에 다시 포도원 주인은 장터로 가서 품꾼들을 포도원에서 일할, 일을 시키기 위해 뽑습니다. 그러나 처음 뽑은 품꾼들과는 달리 얼마를 주겠다 약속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 성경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구절, 이 선뜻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이에스브이 성경의 구절을 보니 Whatever is right, I will give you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뜻은 무엇이든지 정당한 것으로 내게 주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킹제임스 흠정역 또한 이렇게 똑같이 번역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무튼 주인은 제삼 시에 뽑은 품꾼들에게 이렇게만 이야기하고 포도원으로 들여보냈습니다. 그리고 제육 시와 구 시에도 장터에 나가 그와 같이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육 시는 열두 시고 제구 시는 오후 세 시입니다.
그런데 해질녘에 포도원 주인은 다시 장터로 나갑니다. 그리고 그때까지 일을 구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며 그들에게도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도록 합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가만히 묵상해 보면 좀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보통 일꾼이 필요해서 구하러 가면 한 번에 필요한 일꾼들을 모아, 모아서 데리고 가는데 이 포도원 주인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왠지 사람이 모자라서 일꾼들을 더 뽑으러 나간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어, 들게 본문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포도원을 위해서 포도원에 일꾼이 필요해서 일꾼을 뽑으러 간 것이 아니라 일을 구하지 못해 서성이고 있는 일꾼을 위해서 포도원 주인은 장터에 나갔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포도원을 위해서든지 또 장터에서 놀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든지 일꾼을 뽑은 주인의 마음인 건, 뭐 일꾼을 뽑는 것은 그 주인의 마음이라는 것은 제가 이해를 하겠는데, 일이 끝나고 품삯을 줄 때 정말 뭔가 이상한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팔 절과 구 절입니다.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십일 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 받거늘. 제십일 시는 오후 여섯 시, 아, 다섯 시를 뜻합니다. 하루 종일 장터에서 서성이던 사람들이 오후 다섯 시가 되어 늦게 포도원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한 시간 정도 일을 했는데 하루 품삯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를 본 자, 이를 본 먼저 온 자들은 기대감에 부풀기 시작합니다. 한 시간 일하고 한 데나리온이면 아침 일찍부터 온 자신들은 얼마를 더 줄까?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당연한 일입니다. 온종일 더위를 견디며 열심히 일한 자신들은 하루 품삯인 한 데나리온보다 더 쳐주, 쳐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런데 나중에 자신들에게 돌아온 품삯은 한 데나리온이었습니다. 한 시간 일한 사람들과 똑같은 품삯을 받은 그들은 불만을 표합니다. 그러나 포도원 주인은 먼저 처음 계약할 때 한 데나리온씩 주기로 하고 일을 시작했으니 약속대로 품삯을 줬는데 무엇이 잘못이냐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 장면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포도원 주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십삼 절에 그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아니하였느냐. 그러면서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은 내 뜻이다, 내 뜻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주인의 말, 포도원 주인의 말이 뭐 딱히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계시던 당시에, 예수님이 계시던 당시에 일꾼들을 위한 법적 보호 장치도 없었을 뿐더러 정말 주인 마음대로 행하던 시대였습니다. 그럼에도 품꾼들의 생각과 포도원 주인의 생각은 전혀 달랐습니다. 요즘 같으면 갑질이다 뭐다 해서 꽤 시끄러운 이슈로 만들 수도 있었던 있는 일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앞서 잠시 언급했듯이 이 포도원 주인은 자신의 포도원에 필요한 필요 이상의 사람들을 고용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장터에서 일자리를 얻지 못해 서성이는 품꾼들을 위한 행동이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가끔 세상을 시끄럽게 했던 사람들이 잡혀서 교도소를 갑니다. 그리고 몇 년 후에, 몇 년 후에 출소를 할 때 보면 꼭 옆에 성경책을 가지고 나옵니다. 그리고 자신은 말씀을 통해서 또는 성령 체험으로 변화받았으며 이제 같은 범죄는 저지르지 않을 것입니다. 자신과 같은 불우한 환경에 있는, 그래서 범죄의 환경에 놓여 있는 그 청소년들을 교화하는 일에 내 평생을 쏟을 것입니다. 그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종종 봅니다. 그 중에 우리가 잘 아는 주먹을 쓰는 조직폭력배 출신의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런 분들의 인터뷰를 볼 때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나는 어려서부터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했는데, 그래서 세상에 안 좋은 것들은 쳐다보지도 않고 너무나 나의 믿음을 잘 지키면서 살아왔는데, 그런 나는 삶이 힘들고 고난의 연속이 이어지는 것 같은데, 저런 사람들은 젊었을 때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온갖 죄란 죄는 다 저질러 놓고 이제 와서 구원받았다고 목사가 되고 선교사가 되었다? 과연 이게 맞나? 이게 정말 맞는 일인가? 괜히 손해보는 것 같은, 내가 뭔가 모르는 피해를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지 않으셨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침 일찍부터 포도원에 나와 일했던 품꾼들 역시 비슷한 생각 혹은 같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아침 일찍부터 더위도 다 견디면서 정말 열심히 일했는데 한 시간 전에, 마치기 한 시간 전에 온 사람들과 똑같은 임금을 받았다. 뭔가 사기당했다는 느낌을, 느낌을 받지 않았을까요? 마치 누가복음에 나오는 탕자의 형과 같은 마음. 아버지를 위해서 내가 열심히 했는데 나에게는 염소 새끼 한 마리 잡아주지 않았으면서 아버지의 재산을 다 탕진하고 온 저 동생에게 소를 잡아준다? 뭔가 억울하고 뭔가 손해보고 그런 느낌이 막 들지 않았을까요? 이해가 안 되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바라보는 관점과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관점이 다르다는 것을 나타내어 주는 것입니다. 이미 언급했듯이 포도원의 주인은 일꾼들을 뽑을 때 포도원을 위해서 뽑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품꾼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포도원 주인과 품꾼들 사이의 관점의 차이가 지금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관점의 차이와 같이 이렇게 크다라는 것입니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흩어져 있는 당신의 자녀들을 구원하시기 원하십니다. 어려서부터 믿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았던 사람들도, 또 한참 세상에 빠져 있다가 나이가 많이 들어 시간이 많이 지나서 주님께로 돌아온 사람들도 모두 하나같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다른 차이가 없습니다. 우리는 바로 이 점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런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시면서 여러분들은 이 품꾼들 중에 어디에 속하셨다고 생각을 해보셨습니까? 나는 아침 일찍부터 뽑혀서 포도원에서 하루 종일 땀 흘려 일했던 사람들에 속한 거야, 속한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아니면 마치기 한 시간 전에 겨우 뽑혀서 들어왔던 그 품꾼들에 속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직은요, 아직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니 그 누가 불의한 삶을 살다가 주님을 믿고 회심하였다고 해서 우리가 불편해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기분 나빠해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손해봤다고 생각해야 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나의 믿음과 신앙을 주님께 잘 맞추고 나아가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할 때 이해되지 않는, 않는 부분들, 이해가 되지 않는, 않는 채 구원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을 보면 그 사람들을 위해서 불편해하고 막 힘들어하고 좀 손해보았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저 우리가 할 일은 그들이 정말로 옛날에 과거의 죄의 삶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붙들어 달라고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건 역시 중보라고 생각합니다. 내 뜻, 내 마음과 상관없이 그들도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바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우리는 그들을 개인적으로 알던 모르던 중보해야 합니다. 포도원 주인은 자신에게 불만을 토로했던 품꾼들에게 그저 받은 품삯을 가지고 가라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혹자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러면 평생 내 마음대로 살다가 죽기 전에 믿으면 되겠네. 그런 생각은 정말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오늘 본문의, 오늘 본문을 글자 그대로 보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요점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하나님의 사랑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한 구절 한 구절 따져가면서 이해하려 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뜻과 의미를 잘 이해해야 합니다. 잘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 성경을 가르쳐야 하고 그 배움의 과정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같은 목회자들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한 책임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포도원 주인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우리가 아침 일찍부터 뽑혀서 들어갔던 일꾼에 속하는 사람이든지 아니면 저녁 나절에 겨우 뽑혀서 한 시간 일하고 한 데나리온을 받은 품꾼들인지 마지막 때가 되어야 알 수 있습니다. 때문에 오늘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하루를 감사함으로 기쁘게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불평하는 일꾼이 아니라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일꾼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